음, 다른 건 아니에요. 그냥 오로지 시간 나면 자료를 하나라도 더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별별 자료를 잘 만들죠. 방송 시간이 변경이 되면은, 어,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게. 예, 이런 게 전회차 건데 요건 잘 하셨나 모르겠어요. 열두 수 중에, 예, 원래는 한 수 나온다 그랬죠. 한 수? 한 수가 나오는데 원래 일, 이 수 이렇게 잡는 건데 십이 번 한 수가 나왔는데, 아, 여기 <laughs> 십오 번이 보벌로 나왔죠. 예, 이렇게 나왔고 요 부분은 잘 체크하셨죠? 요게 여기도 그냥 딱 맞히긴 했어요. 근데 이런 거 맞히는 게 중요한 게 아닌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천이백에서 제가 그 멤버십, 멤버십에도 했나 모르겠네요. 어, 어쨌든 브이브이아이피 이렇게 제가 표 그려준 거하고 여기 한 수만 잡으라 그랬죠. 여기 다 기억나시죠? 한 수만 나왔어요. 한 수만. 이게 이런 자료들이, 어, 그러니까 뭐 딱 떨어지는 게 있고 뭐 일에서 이, 뭐 이렇게 이에서 삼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게 있는데 이렇게 이에서 삼 하면 이에서 삼만 딱 떨어지는 자료들, 이런 것들이 이제 자료는 괜찮죠. 음, 전회차 십사 번 나오고 십사 번하고 그 다음 몇 번이야? 이십 번? 이십 번. 그죠? 이십 번 나오고 십오 번은 여기서 나왔네. 음, 여기도 아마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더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예, 원래 안 나오거든요. 요 이상은. 이번 회차에 좀 일찍 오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하실 게 이십이 가로 부분들을 많이 보시더라고요. 음, 이십이 가로. 여기는 제가 <laughs> 저희 브이브이아이피 방송에서 또 알려드릴게요. 방송 시간이 변경이 되면 나오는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방송 시간이 변경이 돼서 제가 이, 그거에 대한 또 그 당첨 인원 조정하는 거 열두 명이라 그랬어요. 열두 명. 열두 명이에요. 열두 명. 열두 명이 딱 떨어집니다. 이게 그 방송 시간 변경에 따라서 또 얘네들 머릿속에서 움직이는 거예요. 동행의 그 잔머리. 음, 동행이 그래요. 그 천회 때 방송 보셨나 모르겠는데 우리 보통 방송 추첨 시간이 여덟 시 사십육 분에 합니다. 걔 누구 서경석인가? 예. 그 사람이 그러죠. 아나운서가. 어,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 추첨, 추첨하시죠. 뭐 이런 방송 멘트가 나가는 게 항상 여덟 시 사십육 분이에요. 그래서 여덟 시 사십육 분에 방송을 하는데 천회 때는, 어, 삼십 분에 방송했나 아마 그럴 거예요. 좀 일찍. 제가 이제 방송 추첨하기 전에 미리 엠비씨를 켜놓고 기다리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생각지도 못했어요. 일찍 땡겨서 하는 거는. 근데 삼십 분에 하는데 멘트가, 첫 멘트가 뭐였냐면, 제가 그 천에는 기념으로 방송을 녹화를 해놨는데 첫 멘트가 그러죠. 어, 로또, 로또에는 조작이 있다고 하는데 조작이 없습니다. 이러고 또 이제, 어, 로또 추첨 방송에는 우리 앞에 경찰관들이 있는 상태에서 추첨을 합니다. 이런 멘트가 나가요. 근데 경찰이 있고 없고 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경찰이 거기 수백 명이 안에 들어와 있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면, 어, 그 기계에서는 오로지 전원선만 들어오게 해서 뭐 인터넷이나 뭐 이런 거 연결이 안 돼 있으면 돼요. 그러니까 오로지 전원선만 꽂아 있으면 확실하겠죠? 예, 그거예요. 그, 그건데, 예, 그 경찰 있는 입회하에서 뭐 추첨한다는 거는 그거 그냥 보여주는 거예요. 뭐 경, 그 추첨 방송 하는데 누가 달려나와 가지고 뭐 볼을 손을 쑥 집어넣고 탁 뽑아가지고 바꿔치기 한다든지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죠? 기계 자체가 그런 거죠. 그래서 기계 자체에서 열두 명 조작을 할 것 같아서 열두 명이라고 얘기한 거고, 정확히 열두 명이 나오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얘네들 머릿속에 들어앉아야 그나마 이제 좋은 성적도 나오는 거고. 그 또 하나는, 아, 제가, 음, 참 운도, 운이 중요한 게 이런 거예요. 그 바로 전회차 같은 경우는 이제 짝수가 여섯 개가 나왔는데, 음, 제 자료에, 어, 천일 회에는 홀수든 짝수든 다섯 개가 나오는 회차였단 말이에요. 음, 음, 우리 여기, 여기를 보시면은, 예, 짝수만 이제 전회차 나왔지만 전전회차에 보시면 짝수가 다섯 개가 나왔어요. 다섯 개가 나오고 그리고 여섯 개가 나왔는데, 다섯 개 나왔으니까 뭐 <coughs> 다섯 개 여섯 개 보는 사람은 아마 없었을 거예요. 아, 이지훈님, 어, 성중님, 윤만식님 어서 오십시오. 제가 다섯 개가 나와서 저도 긴가민가하지만 필터 하나로 계속 나가야 되고 또 그냥 자료로 계속 나가다 보니까 제가 이제 게시글로도 써놨지만 오 대일 조합을 짝수냐 홀수냐 이것을 한참 고민을 하다가 시간을 너무 많이 지체하면서 그냥 홀수 쪽으로 간 게 이쪽에 이유가 있었어요. <coughs> 오 대 일은 오 대 일인데 짝수가 온지 홀수가 온지 그것까지는 나오지 않아요. 음, 그래서, 어, 제가 홀수 쪽으로 가다 보니까 조합이 깡통 조합이 됐죠. 깡통 조합이. 음, 그래도 이대로 가야지 중간에 뭐 전체 전회원 당첨 오 등 사 등 돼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냥 일 등 이 등을 끌어내는 조합이에요. 만약에 요번 회차에 제가 홀수를 다섯 개를 잡았지만 짝수가 다섯 개로 제가 반대로 이거를 생각을 안 하고 잡았으면 이, 이거를 보면 다섯 개가 나올 리가 없거든요. 왜냐면 짝수가 다섯 개가 나왔는데 연속으로 다섯 개가 나오는 경우가 눈 씻고 봐도 없어서 저는 홀수로 갔던 거예요. 예, 근데 생각지 못하게 여섯 개가 나왔습니다. <laughs> 여섯 개가 나오고 홀수가 보벌로 빠졌어요. 이게 만약에 이제 정상적인 패턴으로 한다 그러면 오 대 일이 맞는 건데 오 대 일에 홀수가 떨어졌으면 대박이 났겠죠. 음, 참 이래저래 그런 게 이제 스트레스가 받는 게 어, 알면서 당한 느낌이죠. 알면서. 그냥 모르고 당하면 아무 감정이 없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알면서 당했기 때문에 전회차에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막 그 분위기가 막 침체됐죠. 그 방송 끝나고 나서. 음, 제가 그런 일이 있으니까 또 자동적으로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자동 올리신 분들은 제가 오늘 저녁에 방송 끝나고, 어, 초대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어, 공유, 저쪽 방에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방송은 간단하게 제가 핵심만 찝어 드릴 거니까, 예, 걱정하지 마시고, 어, 멤버십 방송을 제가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멤버십이 지금 오픈이 됐어요. 오픈이 됐고, 이제 멤버십이 오픈이 되면 이제 모든 기능이 다 돼요. 이제 뭐 예전에 그 슈퍼챗 쏘신 분들도 슈퍼챗 기능도 되고, 그 다음에 채팅도 되는데, 채팅을 제가 한 몇 주를, 음, 여기 계신 분들 아시다시피, 어, 다른 분들 아무나 그냥 다 채팅을 하다 보니까 지금 사고가 계속 터졌죠. 음, 제가 이제 뭐 하는 방송에 대해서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유튜브 자체에서 원하지 않는 거, 얘네들이 이런 내용을 하면 정지시키고 막 이런 거를 하다 보니까 그걸 끄집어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정지를 당했죠. 그래서, 그래서 못했습니다, 방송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예, 여러분들이 모르는데 그 사람은 제가 아는, 제가 아는 게 아니라 방송인이에요. 방송인의 그 동생이에요, 동생. 근데 그런, 어, 그런 짓을 한 거예요. 참 못된 거예요. 상당히 못된 겁니다, 그거는. 그래서 오픈으로.
자, 에이씨 값이 육이 떨어졌어요. 육도 잡고 있었던 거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었고, 당첨인원은 방금 얘기했었던 열두 명 이렇게 딱 떨어졌습니다. 다 맞아요. 다 맞는데 홀짝 부분만 제가 아주 순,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잡은 게 요게 틀어진 것 뿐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마음이 아팠고, 어, 그 와중에서도 그 와중에서도 오 등 되신 분이 있어요. 예, 그거는 뭐냐면 제가 기본적인 조합 삼 대 삼은 꼭 집어넣기 때문에 예, 그 와중에 된 <laughs> 사람들도 있는데, 어쨌든 말입니다. 제가 어, 조금 조그만 것까지 사소한 것까지 다 잡아서 조합을 하기 때문에 어, 곧 좋은 소식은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반대로 이렇게 나왔을 경우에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 저도, 저도 제가 오십 조합을 사잖아요. 그죠? 우리 공동구매 오십 조합에 저는 오 등도 안 됐습니다. 예. 전, 그리고 한 장에 제가 그 로또, 로또를 하고 나서 한 장에 동그라미 하나도 안 쳐진 적도 처음이고요. 예. 대신 만약에 반대를 생각했었으면은 여러분들이 요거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서 연속으로 이렇게 가지 않는 거 굉장히 상식적인 건데, 여기에서 생각을 못하고 저한테 따따붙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속으로라도 어, 결코 그렇게 보시지 마세요. 제가 상당히 꼼꼼한 사람이다 보니까 조합도 꼼꼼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 번이 나오면 일 번부터 구 번 중에 하나 나온다. 이거 정확히 나오죠. 음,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단번대 두 수가 나가면서 여기 십 번부터 십팔 번 사이에 여기서 일, 이 수가 나오는 거는 맞는데 이게 안 맞았으면 했었던 것 뿐이에요. 예. 이게 참 그래요. 그러니까 이십 번대, 삼십 번대가 다 멸이 되죠. 어쨌든 삼십 번대는 제가 삼십팔 번부터 사십 번까지는 약하다 그랬죠. 음, 그 부분이 뭐 그렇습니다. 십 번이 전회차는 십 번이 나오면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한 수가 딱 나와요. 십 번이 안 나와도 일 번부터 구 번이 하나가 나오고 십 번이 멸이 되는 거예요. 전회차는 딱 그 흐름이었고, 초반 물림수, 우리 초반 물림수 이렇게 보시면은 생각지 못한, 여러분들이 생각지 못한 끝수가 있어요. 상당히 많아요. 눈에 이제 보이는 끝수들이 많이 보이는 끝수가 있죠. 이게 안 보이면은 어, 로또 안 하시는 분이고, 그래도 그동안 로또에 대해서 관심 있게 하는 분들은 야, 요번에 차의 끝수가 안 보는 끝수가 어 맞네. 예, 이 부분은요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남들이 어, 이렇게 많이 보면은 음, 뭐 이유가 있겠죠. 예, 그래서 여기 많이 보이는 끝수가 있고, 여기는 모르겠어요. 여기가 좀 많이 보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체크하시고요. 초반 몰림, 초반 몰림 중에서 여기 겹치는 수들이 또 일 번이 있고, 일 번이 겹치고, 그 다음에 몇 번이죠? 어, 또 일 끝 같은데, 음, 하여튼 여러분들이 찾으세요. 저는 이제 올려놓기만 합니다. 이 초반물림, 이쪽 초반물림도 체크하시고요. 여기는 좀 틀려요. 이쪽하고. 이쪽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끝수가 몰려 있는데 이쪽에는 끝수가 조금 조금 색다르죠. 음.